네, 청포 시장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박수 한번 주세요. 여기 다듬이, 다듬이. 소리가 안 나요? 네.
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봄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
네, 머리 감은 학생 두 분 앞으로 오시고요. 네. 자, 이쪽으로. 아, 예. <laughs> 네. 네. 제가, 자, 머리 감는데 우리 창포머리, 우리 전통에서 우리 회장님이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비가 오시 잠깐만. 안녕하세요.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단오라는 것은 오가 다섯 번째고 단오라에서 오가 유래가 두 번 들어가는 거를 가지고 단오라고 한대요. 그래가지고 5월은 행운을 가져다 주는 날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풍습은 모내기를 끝내고 우리 농부들이 지우제를 지냈대요. 비가 오라고. 근데 지우제를 안 지었는데 오늘 비를 잘 오고 있어요. 그래.